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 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옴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어 이스라엘의 처소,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일 절과 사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을 익숙한 이미지로 연이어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수확은 왕이 거두어 나라 운영에 사용하는 몫이지만 늦은 비를 맞고 자란 둘째 수확은 백성의 생명과 직결된 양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현실에 안주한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거대한 메뚜기 군대를 보내어 양식을 소멸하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곧이어 보여주신 둘째 환상은 큰 바다와 육지를 죄다 삼키는 불재앙입니다. 부정한 것을 모두 소멸하는 불폭풍이 이스라엘을 향할 것입니다. 이렇게 생생하게 심판을 경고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이 미끄러지지 않았고 미끄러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 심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심판위원회 사용된 다양한 심상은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간결한 마음의 표현입니다. 삼 절과 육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매서운 심판을 예비하신 공의로운 하나님, 이면의 회복을 위해 힘껏 손을 뻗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단호한 만큼 너그러우시고 분명한 만큼 끝까지 자기 백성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뉘우칠 줄 모르는 이스라엘을 위해 엎드리는 아모스의 기도에 심판을 철회하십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심판의 목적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짓밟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이켜, 돌이킬 기회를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이 도무지 돌이키지 않자 쌓은 담 곁에 다림줄을 잡고 서십니다.
추를 늘어뜨려 수직 여부를 확인하시고 기준에 맞지 않게 지어진 이삭의 산당이 무너져 웃음이 산당이 될 것이라 하십니다. 말씀의 다림줄 앞에서 다시 세워야 할 우리 삶의 영역은 무엇입니까? 우리 삶의 중심이 이미 기울어져 있는데 눈속임으로 하나님의 호의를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절과 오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모스는 하나님의 계획을 보아도 듣지 못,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미약한 야곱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의 작은 기도를 들으시고 나라와 민족을 향한 거대한 심판을 처리하십니다. 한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울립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바로 나와 같은 한 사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나와 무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시고 엎드려 기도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방글라데시에서 공무원 할당제 반대 시위가 격화되어 학생과 청년 백오십 명 이상이 숨졌다. 이들의 죽음을 귀히 여기고 방글라데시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이 바뀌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